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겨울 캠핑을 준비하면서 구매한 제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꼼지락 탄소 매트 1인용 중 사이즈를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 저는 원래 2인용 꼼지락 탄소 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또 1인용을 구매를 했냐면요, 최근에 이제 제가 차박을 하면서 스텔스 차박을 좀 자주 하게 돼요. 낚시를 가거나 뭐 간단하게 나갔을 때 차박 텐트를 피지 않고 그냥 차 안에서 바로 자려고 짐도 꺼내지 않고 그냥 스텔스 차박을 하는데, 그렇게 스텔스 차박을 하다 보니까 텐트를 치고 그 텐트에 모든 짐을 빼놓고 2인용 매트를 쓸 때는 그냥 편안하게 썼는데, 이제 텐트를 안 치다 보니까 차량에 짐이 많잖아요. 특히나 냉장고, 폴딩박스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 탄소 매트 2인용짜리를 접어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불만 깔고 보통 잠을 잤어요. 근데 최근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이제는 뭐 이불만으로는 뭐 잘 수 없는 날씨가 돼버려서 고민을 막 하다가 제가 그동안 2인용 꼼지락 탄소 매트를 사용해 본 느낌으로는 성능 면에서 너무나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1인용으로도 하나 구매를 하자. 뭐 차에서도 쓰고 저는 집에서도 쓰려고 샀습니다. 집에서는 220V 온도 조절기도 별도로 구매를 했고요. 꼼지락 측에서 약간의 할인은 해줬습니다. 그래도 오늘 제가 구입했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제품이 단독적으로 15만 9천원인데 가격은 진짜 솔직히 좀 비쌉니다. 근데 사용을 해보면 그래도 아, 왜 비싼지는 알겠다, 성능은 그래도 만족한다 이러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1인용 매트를 실제로 집에서 220V 온도 조절기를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 또 차량에서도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 일반 전기장판과 탄소 매트에 약간의 다른 점이 있는데, 그 다른 점이 뭐냐면요, 온도가 이 매트에 전달되는 느낌이 틀린 거예요. 일반 전기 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시죠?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면서 그 열선 주위로 그 열이 따뜻해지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 탄소 매트는 전체적인 면이 다 따뜻해집니다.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는데 제조사에서 열 화상 카메라로 찍은 모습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열이 분포되는 이 면적이 다릅니다. 전기 매트를 쓰는 사람들이 탄소 매트를 쓰면 이제 전기 매트는 못 쓴다고 해요. 왜냐면 따뜻함 자체가 전체적으로 따뜻한 거랑 이 등 쪽으로 전기선이 지나가는 부분만 따뜻한 거랑 써보신 분들은 정말 아는 느낌이에요. 너무나 만족스럽더라고요. 너무 자랑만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 제품의 장점은 정말 따뜻하다는 거, 그리고 단점은 좀 많이 비싸다는 거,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제 그러면 가정에서 220V 전기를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 또 실제로 차에서도 추운 날씨에 어느 정도 따뜻함까지 그냥 제 몸으로 느끼는 게 어느 정도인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싱글 중 사이즈로 길이는 약 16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 키가 175인데 왜 160짜리 싱글 중을 샀냐? 제 차량 같은 경우는 175 정도 되거든요. 싱글 대자 사이즈가 180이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은 접힐 것 같아서 차라리 등 쪽만 따뜻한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싱글 중 조금 작은 사이즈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겉표면을 보시면 되게 푹신푹신합니다. 그래서 누웠을 때 그냥 얇은 천 같지가 않고 약간은 그래도 푹신한 재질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뒷면에는 미끄럼 방지 장치가 돼 있어서 우리가 차량에서 몸을 움직여도 이 매트는 좀 덜 움직이도록 이렇게 뒷면 처리가 돼 있습니다. 때도 덜 묻을 것 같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뒷면도. 이 위쪽으로는 이렇게 전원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가 있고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시가잭 타입의 온도 조절기입니다. 자, 이 온도 조절기 같은 경우는 파워 뱅크나 차량의 시가잭 포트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시가 포트 파워 뱅크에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온도 조절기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을 누르고 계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자, 이렇게 전원이 켜지면서 왼쪽에는 온도의 단계가 나오고요. 오른쪽에는 배터리의 전압이 나옵니다. 자, 온도 같은 경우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로 총 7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1단계부터 7단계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타임이라고 있는데, 자, 이 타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작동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11자가 깜빡이죠. 그때 한 번씩 누르면 12시간을 구동한다, 1시간을 구동한다, 2시간을 구동한다. 2시간 뒤에 이제 전원이 꺼지게끔 해주는 그런 시간 타임 설정입니다. 그리고 또 이 오른쪽을 보시면 전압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배터리의 전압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배터리 저전압 방지를 위해서 일정 전압이 되면 전원이 꺼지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뭐 차량을 사용할 때 차량이 방전이 안 되게끔 세팅하는 그런 전압 세팅이죠. 그리고 우리가 파워 뱅크를 사용해도 파워 뱅크 종지 전압을 세팅을 해 놓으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7단으로 이 온도를 조절을 해 놓고 소비 전력은 얼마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지금 파워 뱅크가 구동이 되면서 63W 정도 소비를 하네요. 최고. 이 온도가 조절되면서 이 소비 전력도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한 5A 정도, 최고 5A 정도 사용이 되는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제품을 10시간을 사용한다면 약 50A의 용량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 수치값도 이불이 덮어지고 온도가 올라갔을 때는 좀 더 소비 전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좀 더 오랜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차량에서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위쪽으로 이불을 덮어놓고 약 한 10분 뒤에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구동을 했는데 온도는 27도 정도 되네요. 표면 온도가 27도에서 시작을 해서 한 10분 정도 뒤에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지금 전기 매트를 켜놓은 지 10분이 지났습니다. 안에 온도가 어떻게 변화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시작할 때 27도였잖아요. 이불을 덮어놓은 상태에서 지금 온도는 42도네요. 자, 전체적으로 지금 40도까지 다 올라가 있죠. 자, 10분 정도에 40도 정도면 엄청 따뜻한 겁니다. 실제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정말 따뜻해요. 지호야, 이리 와봐. 자, 지호 한번 들어가 봐.
아, 따뜻해.
어때?
진짜 따뜻해.
진짜 따뜻해?
어.
그지? 캠핑할 때 이거 있으면 잘 자겠지?
어. 어.
얼마큼 따뜻해?
엄청 많이 따뜻해.
자, 이렇게 저는 스텔스 차박을 하기 위해서 한쪽에 이불을 펴놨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아이스박스하고 폴딩박스를 위치를 시켜두고 저는 이렇게 잠을 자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불, 바닥에 이불을 깔고 그 중간에 이 꼼지락 탄소 매트를 깔아놨습니다. 전원을 지금 켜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또 덮을 이불을 이렇게 깔아 두었습니다. 이제 잘 준비를 마쳤으니까 캠핑 좀 즐기다가 이 차에서 오늘은 스텔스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나 들어가도 돼?
응?
나 들어갈래.
이불 속으로 들어가.
신발 벗고 가야 돼. 내가 너무 좋은데? 아, 좋아.
왜? 따뜻해?
어, 따뜻하고 너무 좋아.
자, 이렇게 꼼지락 탄소 매트 같은 경우는 전자파가 안 나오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너무나 좋습니다. 전자파가 안 나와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한데 그래도 차는 좀 후끈후끈합니다. 이 꼼지락 탄소 매트를 켜놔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동계가 아니라서 충분히 차에서도 잠을 매트 하나 깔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이 꼼지락 매트를 하고 차에서 잠을 잤는데 정말 너무나 따뜻하게 잤습니다. 아침부터 이 우리 딸내미가 놀러와서 할머니 집에서 자다가 이렇게 아빠 차로 놀러와서 놀고 있는데 우리 아이는 집에서 잤고요. 저는 차 안에서 잤는데 너무나 따뜻하게 잤습니다. 정말 사용을 해보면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너무나 좋아요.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니까 지금 75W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우리 귀여운 우리 유니콘도
그래서 기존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할 때는 한 65W 정도 먹었고요.
우리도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할 때는 75W 정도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유니콘 너도 너무
그래서 제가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인산철 배터리하고 서로 비교하면 테스트를 해봤는데 리튬이온 배터리는 65W 정도 먹었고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75W 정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면 따뜻함도 훨씬 더 빨리 오고 온도도 좀 더 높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 꼼지락 차박 매트 같은 경우는 파워 뱅크를 사용하시더라도 인산철 파워 뱅크에 좀 더 최적화된 그런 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이제 차박을 하면서 꾸준히 잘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슬슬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 되겠네요. 안녕.
아요.
응?
아요.
안녕.
아요. 아니 내.
<laughs> 야, 아이 침을 아빠한테 묻히면 어떡하냐. 아, 코를 묻혔다, 코를. 야, 코 나왔다, 코.